우리 시편 백이 편 보겠습니다. 시편 백이 편 일 절에서 오 절까지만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 절에서 오 절 조한지 교독하겠습니다. 여호와여, 내 기도를 들으시고 나의 부르짖음을 주께 상달하게 하소서.
나의 괴로운 날에 주의 얼굴을 내게서 숨기지 마소서. 주의 길을 내게 기울이사 내가 부르짖는 날에 속히 내게 응답하소서.
내 날이 연기같이 소멸하며 내 뼈가 숯같이 탔음이니이다.
내가 음식 먹기도 잊었으므로 내 마음이 불같이 시들고 말라버렸사오며.
다 함께요. 나의 탄식 소리로 말미암아 나의 살이 뼈에 붙었나이다. 아멘. 어, 인생의 가장 그 어려운 어, 어려움이라면 아마 고난이 아닐까 이런 생각이 듭니다. 모든 종교가요, 고난의 문제를 다루고 있고요. 특별히 불교는 어, 인생은 고해다 라고 하는 것으로부터 시작합니다. 아, 인생은 그 고난의 바다, 고통의 바다다. 그러면 어떻게 하면 이 고통을 어, 벗어날 수 있을까? 없앨 수 있을까? 이게 이제 불교의 가장 큰 화두입니다. 그래서 결국은 이제 불교는 여러 가지 많은 어, 교리를 말하는데 가장 어, 마지막은 깨달음이라는 것이, 깨달으면 해탈할 수 있다. 그러니까 종교라기보다는 일종의 어떤 철학에 가깝습니다. 그리고 이제 그걸 해결하는 모든 방법들이 내 쪽에서 무언가를 해내는 거예요. 무언가를. 그래서 불교는 이제 행위의 종교다 이렇게 말할 수 있는데요. 어, 기독교도 이 고통의 문제를 다룹니다. 그런데 불교하고는 어, 완전히 다르죠. 어, 고난이 올 때 비로소 그 사람의 진가를 알 수 있습니다. 고난이 없을 때는 모든 것이 큰 문제 없이 살아가요. 그래서 믿는 사람이나 믿지 않는 사람이나 고난이 없을 때 모습을 딱 보면 비슷합니다. 뭐 기쁠 때는 뭐, 뭐 여러 가지 또 레저도 즐기고 여행도 가고 좋은 것도 먹고 어, 또 모임도 갖고 아 참 좋다, 아 행복하다. 믿지 않는 사람들도 그렇고요. 믿는 사람들도 그렇습니다. 하지만 이 고난이라고 하는 바람이 확 불어올 때, 예를 들면 뭐 물질의 바람, 여러 가지 가난이 온다든지 아니면 사람 관계의 바람, 어제까지는 좋았던 관계가 별안간 막 틀어지기 시작하면 어떻습니까? 이 마음이 고통스럽거든요.
건강의 바람, 좋았던 건강이 어느 날 갑자기 어 그냥 어 안 좋아지기 시작하고, 자녀의 바람, 자녀가 다 잘 될 줄 알았는데 자녀가 자꾸 이게 잘 뭔가 안 되는 거예요. 그럼 어떻습니까? 부모가 아무리 잘 돼도 마음이 고통스러워요. 먹는 뭐, 어, 밥도 그렇게 맛도 있지 않고, 어, 직장의 바람, 잘 다니던 직장을 어느 날 내 그만두게 되어서 여러 가지 삶이 어렵게 되면 이거는 뭐 개인의 문제가 아니라 가정의 문제가 되지 않습니까? 사업의 바람, 사업이 무너진다든지 사업이 좀 어렵게 된다든지 아니면 부도가 났다든지 이러면 큰일 난 거 아닙니까? 이런 바람이 이제 불어 닥칠 때 그 사람을 알 수 있어요. 다른 건 다 괜찮은데 물질의 바람이 딱 왔을 때 사람이 완전히 무너져 가는 거예요. 아, 저 사람이 붙들고 있었던 건 물질이었구나. 비로소 알 수가 있습니다. 그 다 똑같아요. 사람 관계에 어, 평상시에는 막 좋았던 관계가 어느 날 관계에 뭔가 문제가 발생되었을 때 막 인생이 막 무너져가요. 그 왜 저럴까? 아, 그 사람이 붙들고 있었던 것은 주님이 아니라 사람이었던 거예요. 사람. 그 사람의 진가가 고난의 바람이 불어오면 드러납니다. 신자나 불신자나 그런 의미에서 본성은 같습니다. 사람은 안 변해요. 이건 본성이 안 변한다는 거예요. 예수 믿는 사람은 본성이 변하느냐? 안 변합니다. 안 변해요. 다른 사람이 잘 되는 거 보면은 겉으로는 안 그렇지만 속으로는 어떻습니까? 약간 좀 시기 질투가 있거든요. 안 변했다는 거예요. 결국은 죽음 이후에 우리가 하나님의 나라에 가면 주님께서 우리의 본성도 완전히 변화시켜 주시리라 믿습니다. 그때까지 씨름하는 거죠. 씨름하는 거죠. 그래서 내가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와, 이 본성이 왜 이렇게 안 변할까? 라고 하는 것 때문에 우리의 인생이 시리다라고 하는 것을 경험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믿지 않는 사람들은 어때요? 본성이 안 변하는 것 때문에 어떻습니까? 막 고통스러워하는 거예요. 아, 왜 저 사람은 본성이 안 변할까? 아, 당연히 안 변하죠. 안 변합니다. 신자나 불신자나 똑같아요. 왜냐? 그 본성은 그대로 있거든요. 죄성이 그대로 있는 것이. 오히려 예수 믿는 사람이 믿지 않는 사람보다 더 안 좋을 때도 있습니다. 그럼에도 하나님이 그들을 택하셨다면 예수 믿는 사람이 믿지 않는 사람보다도 본성이 좀 더 안 좋아요. 그럼에도 그 사람이 하나님의 택함받은 자녀라는 특징이 있다면 섣부르게 그 사람을 판단해서는 안 된다는 거예요. 아, 믿는 사람이 왜 저래? 이래서는 안 된다는 거예요. 왜냐? 택함받은 증거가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러면 믿지 않는 사람보다 믿는 사람이 본성이 안 좋음에도 불구하고 그 사람이 택함받은 증거가 무엇이냐? 딱 하나입니다. 하나님을 향한 목마름이에요. 끝없이 주님을 향해서 갈망하는 거예요. 은혜를 갈망하고 믿음을 갈망하고 하나님의 사랑을 갈망하고, 내가 변해야 되는데 내가 왜 이렇게 안 변할까? 그래서 예배에 나와서 주님 앞에 눈물을 흘리고 울부짖고 예배를 사모하고 하나님 나라를 사모하고, 이 갈망이 있는 사람과 이 갈망이 없는데 흐리멍텅한 사람은 누가 더 하나님께 가까운가? 갈망이 있는 사람이 하나님께 가깝습니다. 하나님께 갈망이 있는 사람이 늘 목말라요. 그리고 자신에게 실망해요. 하나님의 나라가 내 인생에 가까이 다가오고 있는데 나는 왜 이 모양일까? 이 정상입니다. 이게 구원받은 사람의 정상적인 사고예요. 이렇게 자신에게 끝없이 실망하고, 그럼에도 하나님을 갈망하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 계속해서 나아오고, 그럴 때 하나님께서 그 사람을 변화시켜 주세요. 결국 고난이라고 하는 것은 내가 누구였는가라고 하는 것을 가르쳐 주시기 위한 거울입니다. 거울. 그러니까 이 거울을 통해서 나를 봐야 되는데 나를 못 보는 거예요. 고난은 결국 그래서 고난이 올 때 그 거울을 잘 보고, 아, 내가 수준이 이 정도밖에 안 됐구나. 그래, 내가 문제야. 라고 한다면 그 고난이 그 사람을 결국 축복으로 인도하고 고난 속에서 피는 꽃이 되기를 소망하게 됩니다. 우리가 한 번 정도는 들어봄직한 말인데요. 고등학교 가면 선생님들이 꼭 이 이야기를 들려줍니다. 독일의 유명한 시인이자 소설가였던 요한 볼프강 폰 괴테라는 사람이 있습니다. 이 사람이 쓴 유명한 소설 가운데 하나가 젊은 베르테르의 슬픔이라는 소설인데요. 이 괴테가 유명한 말을 한마디 합니다. 이런 말을 해요. 눈물 젖은 빵을 먹어보지 않는 자는 인생의 의미를 모른다. 이런 말 들으면 참 생각을 하게 되죠. 야, 참 멋있는 말이다. 눈물 젖은 빵을 먹어보지 않는 자는 인생의 의미를 모른다. 그러니까 눈물을, 눈물이 막 인생에 눈물이 막 흐르는데 눈물이 흐르면서 빵을 먹는 거예요. 그럴 수밖에 없는 상황.
이렇게 먹어보지 못한 사람은 인생의 의미를 모른다. 쉽게 말하면 이런 거죠. 삶이 괴로우면 밥이 안 넘어갑니다. 밥이 안 넘어가요. 그런데 이 육신이 뭐길래, 그렇죠? 이 육신이 뭐길래 마음은 천갈래 만갈래 막 찢어지고 있고 고통스럽고 너무너무 힘든데 이놈의 육신이 뭐길래 내가 그냥 확 죽었으면 좋겠는데 그럴 수도 없는 거 아닙니까? 그래서 그 슬픔과 고통 가운데서도 숟가락으로 밥 숟갈 하나 떠가지고 입에 집어넣을 때, 그리고 그 밥이 목구멍으로 넘어갈 때 그렇게 먹고 있는 내가 막 싫지 않습니까? 그럴 때가 있어요. 그런데 옆, 옆에서 하는 말들이 그래도 살아야 돼. 산 사람은 살아야 되잖아. 그 말이 그렇게 좋게 들리지 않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렇게 얘기를 해줄 수밖에 없는 게 주변에 있는 사람들이에요. 그렇게 어쩌면 우리가 이 자리까지 온 줄 왔을 겁니다. 괴로움이죠. 그렇게 시간을 살아온 사람만이 인생을 알 수 있어요. 그래서 이어령 교수가 이 눈물 젖은 빵이라고 하는 문장을 그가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난 이후에 이렇게 바꿨습니다. 고난 속에서 회개하며 어금니로 꼭꼭 씹어먹는 하나님의 말씀. 이렇게 바꿨어요. 아, 참 멋진 표현이에요. 그러니까 이렇게 말할 수 있어요. 인생의 고난이 올 때 그 고난 속에서 회개하면서 어금니로 꼭꼭 하나님의 말씀을 씹어 먹어보지 못한 사람은 인생의 의미를 알 수가 없다. 할렐루야. 이 고난이, 이게 고난이에요. 어떤 사람은 고난이 오면 그냥 아예 모르겠습니다, 내팽개쳐버린 사람이 있지만, 그러나 어떤 사람은 묵묵히 그 고난 속에서 자신을 살피고, 그래, 내가 문제였어. 그리고 어금니로 꼭꼭 하나님의 말씀을 씹어 먹으면서 고난을 이겨내는 거죠. 하나님이 그 사람을 기다리는 겁니다. 네가 고난 속에서 네 생명의 양식이 하나님의 말씀임을 알고, 네가 고난 속에서 내 양식을 씹어 먹으면서 네가 고난을 겪고 있구나. 잘하고 있어. 이겨라. 이겨라. 끝까지 이겨라. 오늘 시편 백이 편을 보면 그런 말씀입니다. 사 절 오 절 한번 보시죠. 우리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내가 음식 먹기도 잊었으므로 내 마음이 풀같이 시들고 말라버렸사오며 나의 탄식 소리로 말미암아 나의 살이 뼈에 붙었나이다. 아멘. 얼마나 고통스럽습니까? 그렇죠?
우리가 이런 삶을 살 때가 있습니다. 이런 고난이 우리의 인생에 찾아올 때가 있어요. 얼마나 견디기 힘든지. 때로는요, 입이 있어도 말을 하지 못하며 살 때가 있어요. 신앙생활 하면서. 손이 있어도 이 수족을 내 마음대로 움직이면 살 수 없을 때가 있습니다. 왜? 이걸 좀 움직이면 사람들이 말을 하는 거예요. 우리 혀가 있어도 말을 제대로 하지 못하며 사는 시기가 있어요. 그래서 입도 손도 마음도 꽉 닫고 살아야 하는 시기. 신앙생활의 벙어리 삼 년, 귀머거리 삼 년, 그 다음에 인생의 막이 되는 그런 기간들, 그게 있습니다. 할 말도 못하고 속에 있는 마음도 변명도 못하고 그냥 누가 뭐라 그러면은 그거를 이렇게 들어서 시킬, 시킬, 삭힐 수밖에 없는 그런 시간들, 인내와 견딤의 시간이죠. 정상입니다. 그게 정상이에요. 오늘 시인은 육 절 구 절에 얼마나 삶의 고난이 왔는지 이렇게 고백하고 있습니다. 저와 한 절씩 교독하겠습니다. 나는 광야의 올빼미 같고 황폐한 곳에 부엉이 같이 되었사오며
내가 밤을 새니 지붕 위에 외로운 참새 같으니이다.
내가 밤을 새우니 지붕 위에 외로운 참새 같으니이다.
내 원수들이 종일 나를 비방하며 내게 대항하여 미칠 듯이 날뛰는 자들이 나를 가리켜 맹세하나이다.
나는 재를 양식같이 먹으며 나는 눈물 섞인 물을 마셨나이다.
나는 눈물 섞인 물을 마셨나이다.
아멘. 눈물 섞인 물을 마셨나이다. 그래야 비로소 인생을 알아요. 광야의 올빼미 같고 황폐한 곳에 부엉이 같고 지붕 위에 외로운 참새 같은 것, 이렇게밖에는 표현할 수가 없는 거예요. 이 시인이 자신을. 그렇다면 고난이 실패인가? 고난은 패배인가? 고난은 저주인가? 그렇지 않습니다. 그럼 그렇지 않다는 증거가 뭐냐? 그게 십자가예요. 예수님이 십자가에 달리셨을 때 모습이 광야의 올빼미, 황폐한 곳에 부엉이, 지붕 위에 외로운 참새, 뭐 그 다 그 모습 아닙니까? 그렇죠? 그런데 십자가는 절망과 실패와 패배와 저주처럼 보이지만 어떻습니까? 우리의 구원이 되었어요. 인류의 구원이 되었어요. 그래서 우리의 인생에 고난이 오고 우리의 인생에 십자가와 같은 그런 절망이 올 때에 십자가의 고난을 이해하면서 십자가는 실패가 아니다. 십자가는 승리다. 죄에 대한 승리요, 사탄에 대한 승리요, 우리의 모든 절망에 대한 구원이다. 이렇게 십자가를 보고 이해하고 너의 인생에 다가온 고난을 그렇게 받아들이라는 것이에요. 그런 의미에서 고난은 은혜이고 축복입니다. 과정은 괴롭고 과정은 힘들고 과정은 정말 고통스럽지만 결과는 축복입니다. 그래서 고난으로 인해서 인내를 배우고 기다림을 배우고, 그래서 기다림의 끝은 결국 천국 입성 아닙니까? 그렇죠?
그러면 고난이 올 때 참지 못하는 이유가 도대체 무엇일까? 이겁니다. 참고 있는 내가 꼭 쪼다처럼 보이는 거예요. 나도 입도 있고 나도 생각이 있고 나도 힘도 있고 나도 감정이 있는데 나를 우습게 봐? 아니 내가 바보인 줄 아나 봐? 이 가만히 있으니까 내가 바보처럼 보이나 본데 이거 정말 위험한 거예요. 대부분 사람들이 그래서 일을 확 저질러 버립니다. 그런데 어떻습니까? 참아야 돼요. 견뎌야 돼요. 신앙이라고 하는 건 이거 아닙니까? 저 사람이 나를 밟아야 속이 시원하다면 밟혀주는 거예요, 그냥. 그게 신앙의 실력입니다. 아이, 그래, 지가 뭐 나 욕해가지고 마음이 시원하고 후련하고 주님 앞에서 그래도 조금씩 견디어 가고 할 수만 있다면 그래 나 욕해라. 그게 실력이에요. 그게. 그게 진짜 실력이에요. 이게 신앙의 힘입니다. 십자가가 그거 아닙니까? 나 죽이고 너 살리는 거예요. 그렇게 내가 죽이고 나를 죽이고 싶냐? 그래 나를 죽여. 그게 네가 사는 길이야. 그게 십자가입니다. 그걸 주님이 우리에게 보여주시는 것이에요. 근데 우리는 어떻습니까? 그거 잘 못해요. 그런데 할 수 있어야 돼요. 이제 천국이 가까우면 가까울수록 어떻습니까? 그거 하게 되거든요. 신앙생활 정상적으로 잘 해오신, 해오신 분들은 그거 합니다. 앞에 있는 사람이 나를 은근히 무시하면 그냥 무시당해 주는 거예요. 그래. 주여 아직 철이 없어서 그렇습니다. 주님, 제가, 제가 모자른 거죠. 네, 주님 도와주세요. 이렇게 자신을 좀 이렇게 다독이는 거죠. 저 사람이 나를 무시하는 것 때문에 제 때로 제 마음이 상하지만 왜 주님 제 마음이 상하는지요? 제가 이렇게 철이 없어요, 주님. 이 정도 되면 제가 웬만한 걸 삭히고 그래 그냥 다독여주고 그래 조금만 견뎌 해야 되는데 제가 왜 이렇게 화가 나고 그러는지. 주님, 제가 아직 어립니다. 주님 저를 도와주세요. 이게 신자예요. 이게. 괜히 그냥 사람 달달 볶지 말고 하나님께 다 쏟아놔야 되는데, 그렇죠? 그래서 오늘 시인이 이거 깨달아가는 겁니다. 이십육 절로 이십팔 절 우리 마지막 이 시인이 어떻게 이제 변화되는지 보겠습니다. 한 절씩 교독하겠습니다. 천지는 없어지려니와 주는 영존하시겠고 그것들은 다 옷같이 낡으리니 의복같이 바꾸시면 바꾸려니와.
주는 한결같으시고 주의 연대는 무궁하리이다.
다 함께요. 주의 종들의 자손은 항상 안전히 거주하고 그의 후손은 주 앞에 굳게 서리이다 하였도다. 아멘. 네, 고난 잘 보내면 천지가 옷같이 낡아진다는 사실을 알게 됩니다.
그리고 영원히 존재하시며 변치 않으시는 하나님이 계신다는 걸 알게 돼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하나님께서 고난을 잘 견디고 인내하는 성도의 자손들은 항상 돌봐주시고 주님 앞에서 항상 그 자손들이 살게 해주신다고 약속하고 있습니다. 이것보다 더 큰 축복이 어디 있어요? 그렇죠? 나는 단지 다가온 고난 하나 이겼는데 하나님께 내게 주시는 축복이라고 하는 것은 너무너무 엄청난 것이에요. 오늘 이 새벽에 나온 우리 권사님, 또 제 아내, 또 저, 우리 모든 교우들, 우리의 인생에 다가오는 고난을 잘 견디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